진도대교는 광주권 지역개발 이 단계 사업 세계은행 투자사업의 일환으로 우리나라 제주도, 거제도에 이어 세 번째로 큰 섬인 진도 거주민의 숙원인 육지화를 도모하고 내륙과 도서 간의 지역 격차 해소, 주민소득 증대, 관광자원개발, 어항개발 등의 목적으로 추진됐다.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시작된 광주권 이 단계 사업 타당성 조사를 바탕으로 진도대교 건설이 결정됐으며 천구백칠십팔 년에서 천구백팔십 년까지의 실시 설계를 거쳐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착공, 천구백팔십사 년 시월에 준공됐다. 우수영 국민관광지는 진도대교를 건너기 전 좌측에 자리하고 있다. 천오백구십칠 년 충무공이 이룩한 명랑대첩을 기념하기 위해 옛 성지의 모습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곳으로 천구백팔십육 년 국민관광지와 천구백구십일 년 명랑대첩 기념공원으로 조성, 명랑대첩의 역사적 산교육장으로 활용되고 있다. 울돌목이 바라다 보이는 위치에 거북배 등 다양한 체험 공간을 활용해 시월에는 전남도 축제로 명랑대첩 축제와 주말에는 명랑역사체험마당 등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되고 있다. 진도타워는 진도대교 근처에 있는 망금산 정상에 위치하고 있다. 카페테리아와 레스토랑 등에서 관광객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주변의 아름다운 풍광을 감상할 수 있다. 진도타워는 이순신 장군의 명랑대첩을 기념하고 진도군 관광의 랜드마크로 군민들에겐 자긍심을, 진도를 찾는 관광객들에게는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다. 진도타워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진도대교의 야경도 볼거리 중에 하나이다. 우측으로는 바닷가에 있는 작은 섬들이 떠있는 멋있는 풍광을 즐길 수 있다. 팔백일 번 지방국도를 달리다 보면 탑공원이 나옵니다. 여기에도 한 번쯤 들려볼 만하죠. 여기에 얽혀있는 전설도 있고, 예, 이곳에서 바라보는 해안가도 보기 좋습니다.
눈물의 팽목항, 예, 이곳을 영상을 올릴까 말까 망설이다가 예, 올리기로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발생한 세월호 사건, 너무도 가슴 아픈 사고였죠. 한없는 기다림과 마르지 않는 눈물의 바다 팽목항엔 아직도 빛바랜 노란 리본과 추모하는 물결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집으로 돌아오지 못한 다섯 명의 아이들은 누가 어디에서 책임을 지고 해결하고 찾을 것인지 정치하시는 분들에게는 까마득하게 잊혀진 이야기로 되어 있을 것 같아서 가슴이 답답합니다. 남아있는 가족들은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림에 지쳐서 눈물도 말라 흐르지 않을 텐데 그 답답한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까? 다도해의 아름다움과 이국적 정취가 함께 묻어나는 곳, 진도의 세방낙조를 추천합니다. 진도 해안도로 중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세방낙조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는 다도해의 경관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해질 무렵 섬과 섬 사이로 빨려 들어가는 일몰의 장관은 주위의 파란 하늘의 단풍보다 더 붉은 빛으로 물들어 환상적입니다. 세방낙조는 중앙기상대가 한반도 최남단 제일의 낙조 전망지로 선정했을 정도로 다도해의 아름다운 섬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우리나라 최고의 다도해 드라이브 코스고, 많은 숲들과 청정해역에서 뿜어내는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드라이브를 하다 보면 육체의 피로함이나 근심, 걱정 모두 다도해 푸른 물결 속으로 사라진다고 합니다.